네, 안녕하셨습니까? 반갑습니다. 네, 전국 비구니회 운영위원장으로 있는 상덕입니다. 각 사찰에 바쁜 일정들 뒤로 하시고 새벽부터 오늘 여기 10시까지 우리 지회장에 참석하시고자 정말 책임감과 사명감으로 먼 길 달려오신 우리 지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11차 지회장회의 일정 시기는 양력으로는 다사다난했던 그런 임인년을 보내고 새로 새해 계묘년 들어서 이제 열흘 정도가 지났고 또 음력으로는 열흘 정도 남고 역시 계묘년 이제 새해를 우리가 맞이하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런 연말 연시 시간이죠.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지난해 개인적으로 우리 스님들 수행, 포교 여러 가지 개인적으로 굉장히 힘드셨을 텐데 수고들 많으셨는 인사드리고 또 각 지회와 비구니의 발전을 위해서 함께 노력해 주신 스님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제12대 비구니의 마지막 해인 계묘년 새해에도 금년이 마지막 해가 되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다복하시면 좋겠고 또 사회와 비구니회가 원만히 운영되는 길상의 한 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오면서 생각해 보니까 3년 전 제가 맨 처음에 운영위원장으로 이렇게 여러 스님들께 호소인이 됐을 때 지회장회와 운영위원회를 이제 잘 인도해갔다는 다짐과 함께 지회장 때만 여러분 뵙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지회하실 때 제가 두루두루 참석해서 같이 격려해서 더 원활한 지회 활동이 되도록 해야 되겠다 이렇게 다짐을 했었어요. 다짐하자마자부터 코로나라는 게 시작이 돼가지고 우리 회도 잘 못할 정도로 이렇게 돼서 그 지회 회의하실 때 제가 참여하면서 같이 좀 격려 못한 것이 참 아쉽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쉽지만은 또 우리 지회까지도 금년 초까지도 못하다가 금년 말쯤에서부터 그러니까 지난해라 그래야 되나 임인년 22년 하반기부터 회의를 해서 오늘 11차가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 지회장 스님들께서 정말로 먼 길 힘든 길 다 뒤로 하시고 책임감과 사명감으로 이렇게 그동안 질병사의 어려움 속에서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11차 회의는 다른 때와는 다르게 지난 2022년 지회장회가 어떻게 운영되었다는 그런 보고와 함께 또 2023년도 금년 새해에는 어떻게 수입 지출을 잘 관리해서 예산서를 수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인준을 해주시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러므로 지회장 스님들께서 단순한 회계, 뭐 아주 그냥 간단하지요. 간단하지만 그런 회계 진행 의결이지만은 주인공의 눈으로 잘 봐주시고 애정으로 잘 봐주시면서 제청삼창으로 회가 원활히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때로는 또 고견도 주시고 이렇게 해서 오늘 회의가 잘 진행되도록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지회장 스님들께 함께 오늘 금년 첫 회입니다. 이게 계묘년 들어서 첫 회죠. 그래서 이게 11차 회의가 이렇게 좋은 호텔에서 좋은 스님들과 함께 이렇게 시작이 됨으로 굉장히 금년 1년 우리 지회장에 우리 비구니에 잘 운영될 것 같은 희망, 기대감을 갖게 됩니다. 참석하신 모든 스님들께서는 오늘 이 시간이 보람과 기쁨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우리 여기 참석하신 어른 스님과 우리 회장 스님, 또 우리 지회장 스님, 부산 지회장 스님들께 다시 한번 운영위원장으로서 감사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운영위원장 스님, 우리 지회장 스님 안녕하셨습니까? 또 부산에 오니까 우리 부산 지회 스님들 뵙고 또 우리 성하심 잘 계셨죠? <laughs> 네, 부산 화엄회를 이끌어 주시고 여러 가지로 감사드립니다. 벌써 이제 12대가 발족을 해서 올해가 마지막 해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정성을 다해서 저희들이 시작했던 일도 잘 마감하고 또 지속돼야 될 일들은 잘 지속되도록 그렇게 준비해 놓겠습니다. 또 6월에 샤카르타 대회, 세계대회가 있으셔서 전국의 스님들이 너무 걱정을 하셔요. 저걸 어떻게 하려고 저러나 저러나 그러시는데 이제 많이 기본이 세팅이 됐습니다. 그래서 정부 예산도 예정대로 잘 받았고요. 또 강남구 예산도 받았고 또 서울시도 곧 이제 예산이 결정이 되어서 전체 예산 중에 거의 대부분을 잘 제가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쁜 일을 지회장 스님 또 부산 지회 스님들께 말씀 올리고 너무 걱정하지 <laughs> 마십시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스님들이 전부 응원해 주셔서 이번 회관도 잘 지키고 있고요. 제가 이 자리에서 부탁드릴 것은 6월 23일부터 27일간이 대회 기간입니다. 그때는 우리 부산지회 또는 전국 지회장님 전부 서울에 오셔서 사셔야 돼요. 저희랑 같이 즐기시고 세계 불교를 같이 보시는 그런 즐거운 대회를 잘 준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제11차 지회장 회의를 주관해 주신 부산지회장 정우 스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 덥죠? 괜찮아요? 짧은 인연과 또 미련을 남기고 저는 오늘로서 지회장 소임을 빠이빠이 합니다. 그 대신 항상 부산지회에는 화엄회라는 든든한 아군들이 많이 계시니까 적극 힘을 푸시하겠습니다. 특히 우리 부회장님이라든가 또 아니면은 금년에 회장님도 오늘 오셨습니다. 그래도 오늘 가서 함양에서 많이 오시고 전국에서 오신 스님들께 그래도 인사라도 드리는 것이 예의지 않을까 이래서 아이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특히 19군데의 각 지회장 스님들 제가 짧게나마 이렇게 동참을 해보니까 너무나 그 열의가 대단하셔서 역시 한국 비구니계는 걱정하실 일이 없겠구나. 저도 아주 든든하게 그런 걸 또 직접 보고 믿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끝까지 건강하시고 또 회장 스님이 하시는 바를 잘 밀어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감사합니다.
정우 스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도 이제 어제부로 그 마음의 그 모든 소임을 내려놨습니다. <laughs> 어제고 오늘이라서 그래서 이제 회장님도 오시고 저 임 원장님도 오시다 해서 정우 씨께서 너무 많은 애를 썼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마음에 그 금년에 회장님이랑 참석하는 게 도리인가 싶어서 그래서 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어제 이제 그랬어요. 워낙 그 지회장 스님께서 애를 많이 쓰시길래 저도 이제 내놓으면서 그 새소임한테 다 미루기가 좀 뭐해서 그래서 어제부로 이제 그래서 회장님이 오늘 말씀하시는데 그야말로 국가에서도 시청에서도 어디에서도 다들 예, 서울시에서도 다들 받으셨다니까 대단히 <laughs> 능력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도 제일 꼭대기 제일 밑에 있지만은 워낙이 지회장 스님께서 막 열의를 내서 그래서 이제 어제부로 우리도 한 마음이 돼가지고 뭐 돕지는 못할지언정 함께는 해드리라 이래서 생각해서 어제 이제 그 5천만 원으로다가
감사합니다.
회원들이 그렇게 했어요. 회원들이, 아니 제가 한 게 아니고 회원들께서 모든 마음이 하나가 돼가지고 그래서 5천만 원으로다가 결정을 했습니다.
어쨌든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니까 스님께서 어디서 다들 나왔다 해서 그래도 우리는 마음으로도만 보태드릴게요.
너무 염려하시죠. 너무 걱정하시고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어제 이제 앞으로 했으니까 아이고 지회장 스님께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제가 이제.
고맙습니다.
먼저 오늘 참석해 주신 각 지회장 스님들 인사부터 먼저 하시고 그리고 부산지회 스님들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